삶이 또 나를 속입니다. 아직 잘 모르겠네요. 진실은 왜 나를 비웃고 있죠? 저 울어도 됩니까? 모두 날 흔들어 댑니다. 알죠? 피할 수 없는 운명 나보다 더 외로웠을 그대가 날 위로합니다. 저는 이 멋진 세상을 착하게 숨쉴 겁니다. 거짓이 진실이 돼버려도 날 믿으며 살테요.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길 세상에 낯설은 내 영혼 또 다른 길을 가르쳐준 그대 많이 고마워요.
조선 건국 이래로 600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꿔보지 못했다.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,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세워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. 그 자손들까지 멸문지화를 당했다. 폐가망신했다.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 저질러져도 어떤 불의가 문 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어요. 눈 감고 귀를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 수 있던 우리 600년의 역사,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훈은 야 이놈아, 모난 돈이 정 만든다, 계란으로 바위치기다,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. 80년대 시위하다가 감옥 간 우리의 정의롭고 혈기 넘치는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일렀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 이놈아, 계란으로 바위치기다, 그만둬라, 너는 뒤로 빠져라.
이제 울지 더 많이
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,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합니다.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.
거짓이 진실이 돼버려도 더 행복해 할테요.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길 세상이 낯설은 내 영혼 또 다른 길을 가르쳐준 그대 많이 고마워요. 그대 남긴 사랑 지금 여기에 있네요.